요거 떼는 거 아니야, 간유야. 요거 콘센트 위험한 거야, 간유야. 그거 떼지 마, 간유야. 그거 위험한 거야. 떼면 오메메메메메. 어이구 참나. 이걸 어떻게 떼는 거야? 어? 이렇게 그렇게 헐렁하다고 이게? 자, 아, 누가 이기나 해보자. 오메메메메. 와, 진짜 대단한 녀석. 오, 거기 위험해. 쑤시는 거 아니야. 그걸 뗀다고? 어떻게 떼나 보자 한번. 옆으로. 자, 해보시게. 오, 이 정도면 이게 불량인가 보다. 간유가 이렇게 잘 뗄 정도면은. 콘센트 마개를 이렇게 쉽게 뺀다고? 그거 심지어 원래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원래는 여기 가운데 눌러가지고 어떻게 하는 거냐면 간유야, 여기 있잖아. 요거 이렇게 눌러가지고 여기 이렇게 눌러서 여기 이렇게 손잡이 만들어가지고 원래 빼는 건데 그건 또 오히려 잘 안 되네. 원래 어떻게 하는 거냐면 <laughs> 원래는 이렇게 손잡이 원래 이렇게 만들어서 하는 건데 너는 그렇게 안 하는데도 그냥 뽑아? 으이차. 너무 헐렁헐렁하게 만들었나 보다. 그치? <gasps> 손 정교한 거 보게. 시금치처럼 익어가지고. 응? 시금치야. 귀여운 시금치. 다시 꽂아봐 그러면. 꽂는 것도 할 줄 알아? 꽂는 건 안 되지? 꽂는 거는 엄마 아빠도 잘 안 돼 가끔. 다시 이렇게다가. 아이, 그만하자 이제. 나가서 밥 먹자 간유야. 나가서 간유야. 나가서 밥 먹자. 나가서 밥 먹는 거 어때? 어이구 배고파서 <gasps> 발꼬락 먹네. 나가서 밥 먹자. 그자.